나쁜 소식들이 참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제만 해도 수도권에는 호우로 인해 가지고 피해를 많이 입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또 국제적으로는 전쟁의 소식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세 전쟁, 나라 경제는 힘들고 살기 어렵다라는 그런 소식들이 많이 들려옵니다. 거기에 또 가정의 문제, 또 건강의 문제, 또 이웃 간의 관계의 문제까지 겹치면 웃음은 사라지고 어떻게 보면 한숨만 늘어가는 이 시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바벨론에서 포로로 이렇게 돌아왔지만, 포로에서 돌아왔지만 현실은 여전히 힘들었습니다. 성전은 옛날 솔로몬 성전에 비하면 너무나도 초라했고 또 경제적으로는 가난했고 주변 강대국들의 위협 속에서 불안하게 살아야만 했던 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 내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여러분, 이 명령은 그 당시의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면 참 이상합니다. 전혀 기뻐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히려 크게 기뻐하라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뒤에 나옵니다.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구원의 왕이 오실 것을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은 당장 가난해 보이고 또 약해 보여도 왕이 오시면 모든 상황이 바뀌게 된다는 겁니다. 그 왕은 세상의 왕들과는 달리 권세와 무력으로 다스리지 않으시고 공의로우시고 구원을 베푸시고 겸손히 나귀를 타고 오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왜 하나님께서 이 절망 속에서 기뻐하라라고 명하시는지, 그 기쁨은 어디서 오는지, 그리고 그 기쁨이 어떻게 우리의 삶을 바꾸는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말씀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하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해주는 소망의 메시지입니다. 지금 우리 현실이 힘들어도 구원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셨고 또 다시 오실 것이기 때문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구절을 다시 한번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그런 왕의 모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했던 왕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힘과 권세로 적을 무찌르는 그런 전사 같은 왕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내실 왕은 공의로우시고 구원을 베푸시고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는, 그것도 나귀 새끼를 타시는 왕이십니다.
당시 전쟁에서 승리한 왕들은요, 전차나 말 위에 올라타가지고 군사력과 권위를 과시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내신 왕은 힘과 무력이 아니라 진리와 사랑, 희생과 희생으로 나라를 세우신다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나귀, 그것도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세상의 방식과는 완전히 다른 하나님의 방식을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이 예언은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이미 성취되었습니다. 무리들은 종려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를 외쳤지만 예수님의 마음속에는 십자가를 향한 그런 결심이 있었죠. 겸손은 주님이 약하다는 그런 표시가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신을 끝까지 낮추신 사랑의 표현이 바로 이 겸손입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본문에서 겸손이라는 단어는 단순히 성격이 온화하다라는 뜻이 아니라 자신을 낮추어 섬기며 순종하는 그런 태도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자신을 낮추셨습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의 겸손은 단순한 성품이 아니라 뭐였습니까, 여러분? 구원의 길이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 겸손의 왕을 어떻게 맞이하고 있습니까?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방식의 왕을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전히 내가 원하는 방식, 내가 기대하는 모양의 그런 형식의 그런 분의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제는 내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방식으로 예수님을 인정하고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겸손히 오셨는데 우리는 교만하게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교만은 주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지 않은 그런 마음입니다. 제자라면 겸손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오셨다는 것은 우리를 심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구원하러 오셨다는 표징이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우리도 예수님의 겸손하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겸손히 주님을 맞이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겸손히 나귀를 타고 오신 것처럼 우리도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그것이 참된 승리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10절 말씀 보시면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어떤 통치를 하시는지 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10절 말씀입니다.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하나님이 보내신 왕의 통치는 세상 왕국과 완전히 다릅니다. 세상 왕들은 강한 군사력과 무기를 통해서 나라를 유지하지만 예수님의 나라는 무기가 필요 없습니다. 군대가 필요 없습니다. 그분의 통치는 완전한 평화, 곧 샬롬 위에 세워진다라는 겁니다. 샬롬은요, 단순히 전쟁이 없는 상태가 아닙니다. 샬롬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상태, 영원 깊은 곳까지 누리는 온전한 평화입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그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람과의 사람 사이 이런 평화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평화를 이루신 분입니다. 그리고 11절 말씀 보면 이 평화가 어떻게 가능한지 보여주는데요. 11절 말씀 보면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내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여기서 언약의 피는 구약의 희생제사를 넘어서 장차 예수님께서 흘리실 십자가의 보혈을 예표합니다. 물 없는 구덩이는 빛도 소망도 없는 그런 절망의 자리죠. 죄와 사망의 감옥에 갇혔던 우리를 예수님은 자신의 피로 건져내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평화를 누릴 수 있는 이유, 우리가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는 거죠. 우리를 묶고 있던 사슬을 끊는 것은 힘의 논리가 아니라 바로 언약의 피, 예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이제 이 구원과 평화를 받은 자로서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오늘 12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2절 말씀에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여기서 소망을 품은 자들이란 현실은 여전히 갇혀있는 상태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드는 그런 사람을 말합니다. 눈에 보이는 상황은요, 절망적이고 환경은 전혀 막혀있지만 그 마음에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씨앗이 심겨져 있는 그런 사람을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갇혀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 비록 세상의 눈에는요, 아직 갇혀있는 포로로 보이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이미 약속을 향해 나아가는 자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런 사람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요새로 돌아오라. 여기서 요새는요, 단단한 성벽이나 높은 산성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자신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라는 겁니다. 세상의 요새는요, 무너질 수 있습니다. 돈, 권력, 명예, 인맥, 건강, 한순간에 다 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품은 결코 무너지지 않는 피난처인 줄로 믿습니다. 최근 놀이터에서 한 아이가 머리가 이렇게 끼어가지고 빠지지 못해가지고 울고 있는 걸 봅니다. 그런데 옆에 이제 부모가 와가지고 머리를 살짝 들어주니까 팍 머리가 빠졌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오셔야지만 이 절망에서 건짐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스스로는 도무지 빠져나올 수 없는 절망과 두려움 속에서 주님이 오셔서 건져주셔야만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내 힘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주님이 오시면 모든 것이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혹시 지금 과거의 상처와 또 반복되는 실패와 설명할 수 없는 두려움과 죄책감에 여러분이 묶여 있습니까? 여러분, 그 자리에서 소망을 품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나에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희를 안전하게 지키고 네게 갑절의 은혜와 회복을 주리라. 이 약속을 붙드는 것이 바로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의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소망을 품은 자들을 부르실 뿐만 아니라 그들을 다시 일으켜 세워서 자신의 도구로 사용하시겠다고 오늘 약속하십니다. 단지 안전한 요새 안에 머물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세상 속으로 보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삼으신다는 겁니다. 바로 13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유다와 에브라임을 활과 화살로 삼아서 사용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13절 말씀입니다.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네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하나님은 소망을 품고 돌아온 백성들을 단순히 그냥 보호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죠. 그들을 다시 일으켜 세워서 하나님의 전쟁의 무기로 삼으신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유다는요, 활이고 에브라임은 화살로 비유합니다. 활과 화살은요, 서로 떨어져 있으면 아무 힘이 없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손에 붙들릴 때에 이 조합은 강력한 무기가 된다는 겁니다. 당시 헬라는요, 하나님의 백성을 위협하는 세상의 권세입니다. 하나님은 그 권세 앞에 연약해 보이는 자신의 백성들을 들어서 사용하시겠다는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은요, 복음의 전쟁터에서 쓰임받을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이웃 속에서, 말씀과 기도로 살아가는 삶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손에 들린 활과 화살로 만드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이 보기에는 자신이 너무나 작고 너무 연약해 보일 수 있습니다. 내 같은 거 뭐 어디 갖다 쓰겠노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진다는 겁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이것을 보여줍니다. 모세의 지팡이가 하나님의 손에 들렸을 때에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다윗의 물맷돌이 하나님의 손에 들려졌을 때에 거인 골리앗이 쓰러졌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나의 힘과 능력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내가 누구의 손에 붙들려 있느냐, 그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나를 들어서시는 분이 누군가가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붙들린 인생은 시대를 바꾸는 화살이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칼이 됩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아무리 연약한 자도 엄청난 능력을 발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동부삼일교회 성도님들의 삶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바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하는 자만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laughs> 이제 14절에서 이렇게 무장된 백성과 함께 하나님이 친히 싸우시는 장면이 펼쳐지는데요. 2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위에 나타나셔서 그들의 화살을 번개같이 쏘아내실 것이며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게 하시며 남방 회오리 바람을 타고 가실 것이라. 자, 이 장면은 보면 겉으로 보기에는 이 전쟁을 묘사하는 그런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압도적인 승리를 선포하는 그런 그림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위에 나타나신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멀리서만 지켜보시는 분이 아니라 백성 한가운데 임재하셔서 직접 개입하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화살은요, 번개처럼 빠르고 정확합니다. 한번 쏘시면 오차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단 한 치의 오차도 없이 목표를 정확하게 맞추시는 분입니다. 나팔 소리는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전쟁의 시작과 하나님의 승리를 동시에 알리는 그런 신호입니다. 이 고대 전쟁에서 나팔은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군대를 모으고 또 사기를 높일 때, 또 적에게 공포를 주는 소리가 이 바로 나팔 소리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나팔 부는 자가 바로 하나님이다라는 거죠. 이것은 전쟁의 주도권이 인간에게 있지 않고 전적으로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다라는 선언입니다. 하나님이 앞장서서 행진하실 때에 어떤 적도 감히 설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삶도 어떻게 보면 영적인 전쟁터입니다. 우리가 싸우는 전쟁은 혈과 육, 즉 사람과의 싸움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가정 안에서의 깊은 갈등, 직장에서 경험하는 그런 불의와 억압들, 또 마음속에 몰려오는 두려움과 유혹들, 이 모든 것은 단순한 그런 심리적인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려는 영적인 공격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싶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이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이겠습니까? 간단합니다. 내가 앞장서지 않고 누가 앞장서면 된다? 하나님께서 앞장서면 됩니다. 내 계획과 내 힘으로 싸우면 반드시 지치고 쓰러집니다. 반드시 패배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앞서가시면 우리는 뒤에 따라가면서도 승리를 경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 앞에 아무것도 하지 못했지만 하나님이 앞서 바다를 가르셨던 것과 동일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는 이렇게 돼야 되겠죠. 주님, 이 싸움의 주인이 제가 아니라 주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제 앞에 나서서 싸워주시옵소서. 저는 믿음으로 그 길을 따라가겠습니다. 이러한 고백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앞서 싸우신다면 승리는 이미 결정된 겁니다. 전쟁의 결과는 우리의 전략이나 무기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누가 함께 하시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수많은 전쟁에서 그들이 이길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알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많은 전쟁에서 다 이겼어요. 어떻게 이겼습니까? 군사력 때문이었습니까? 아니면 사람이 많아서 그렇습니까? 아니면 전략을 잘 짜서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 모든 승리가 가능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 어떤 어려운 문제도, 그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면서 승리는 항상 우리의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승리가 주어질 때 그 백성의 모습이 어떻게 변하는지 오늘 15절에서 보여줍니다. 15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그들이 원수를 삼키며 물맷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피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 취한 것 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동이와도 같고 피 묻은 제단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여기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신다라는 말씀은 이 전투 한가운데서 하나님이 백성들을 감싸시고 어떻게 하신다? 지키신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앞에서만 싸우시는 분이 아니라 사방으로 우리를 둘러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마치 방패와 성벽이 사방에 세워진 것처럼 주께서 우리를 에워싸실 때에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들이 원수를 삼키며 물맷돌을 밟을 것이며. 여기서 물맷돌은 적이 던지는 무기와 공격을 상징합니다. 다시 말해서 적의 무기와 협박이 우리의 발 아래 짓밟릴 만큼 완전히 제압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호위하실 때에 우리를 쓰러뜨리던 말과 시선과 내면의 정죄와 두려움, 그 모든 것이 우리의 발밑에 놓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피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 취한 것과 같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이 표현은요, 고대 전쟁 문학에서 쓰이던 과장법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의 기쁨이 얼마나 크고 넘치는지를 강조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어서 보면 피가 가득한 동이와도 같고 피 묻은 제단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라고 하셨는데 이걸 어떻게 보면 좀 잔혹함을 미화하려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게 아닙니다. 승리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사와 같다라는 그런 상징입니다. 결국 승리의 주인은 우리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시고 승리의 끝은 자랑이 아니라 뭐라고요? 예배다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싸움은요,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가정의 갈등, 직장의 압박, 마음속의 정죄감과 중독, 두려움과 절망, 이 모든 것은 믿음을 무너뜨리려는 영적인 공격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호위하실 때에 거짓과 비난, 유혹과 낙심이 우리의 어디 앞에 놓인다고요? 발 아래 놓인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더 이상 막고 버티는 자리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옮겨주시는 자리, 곧 그것들을 밟고 지나가는 자리에 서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승리의 태도는요, 자랑이 아니라 예배입니다. 하나님이 이루신 일을 제단 앞에 올려드리며 이 모든 영광이 주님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할 때에 승리는 축제가 되고 우리의 영혼은 다시 강해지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압도적인 승리를 누가 최종적으로 완성하시겠습니까? 그 이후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모습으로 서게 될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양같이 구원하시고 왕관의 보석처럼 빛나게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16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이날에 그들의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양은 스스로 자신을 지킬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목자의 인도와 보호가 없으면 길을 잃고 맹수의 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승리 이후에도 우리를 양처럼 돌보시고 왕관의 보석처럼 세상 속에서 빛나게 하신다는 겁니다. 전쟁의 끝에 남는 것은 상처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름다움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백성을 왕관의 보석에 비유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왕관은요, 왕의 영광과 권위를 나타내고 그 위에 박힌 보석은 특별한 존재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보신다는 겁니다. 세상은 여전히 우리를 작고 연약하게 볼 수 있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우리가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는 보석과 같은 존재다라는 겁니다. 그 보석이 어디 있습니까? 영광의 땅에 빛나리로다. 즉 세상 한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비추며 살아가는 존재다라는 겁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이 그런 존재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승리로 이끄실 뿐만 아니라 아름답게 빛나는 존재로 만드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왕관에 박힌 보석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단순히 살리려 두시는 수준이 아니라 강건하게 하시는 그런 공급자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17절에 보면 선지자가 감탄을 터뜨리죠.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여기서 그는 하나님이십니다. 승리의 여정이 끝 남는 것은 전쟁의 기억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름다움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전쟁 후에도 상처와 트라우마로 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과 기쁨으로 채워집니다. 이 곡식과 새 포도주는 하나님의 풍성하신 공급을 상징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영적인 회복뿐만 아니라 삶 전체에 새 힘을 부어주십니다. 그 힘으로 우리가 다시 걸을 수 있고 다시 싸울 수 있고 다시 웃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스가랴의 말씀은 우리를 한 장면으로 이렇게 초대합니다. 무너진 성벽과 초라한 성전을 바라보며 한숨을 내쉬는 그 백성들, 경제적인 어려움과 주변 강대국의 위험 속에서 기쁨을 잃은 백성에게 하나님은 뜻밖의 소식을 전하시죠. 기뻐하라, 너의 왕이 너에게 임하신다. 이 왕은 세상의 왕들과 다르다고 했습니다. 화려한 군마 대신 겸손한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십니다. 권세와 무력 대신 공의와 구원, 그리고 십자가의 사랑으로 다스리십니다. 그분의 통치는 무기 없어도 유지되는 그런 참된 평화, 곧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에서 오는 그런 샬롬입니다. 그리고 그 평화는 언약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죄와 사망의 구덩이에서 건져내시고 다시 무기력한 포로로 살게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세우셔서 활과 화살, 용사의 칼로 사용하시고 앞서 싸우시면서 원수의 무기를 우리의 발 아래 두십니다. 그리고 그 승리를 자랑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예배로 드리게 하십니다. 마침내 그분은 우리를 양같이 품으시고 왕관의 보석처럼 세상 속에서 빛나게 하십니다. 그 빛은 우리 자신의 영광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아름다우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내가 처한 상황이 아니라 왕을 바라봐야 됩니다. 현실의 벽이 아니라 십자가의 길을 바라봐야 됩니다. 나의 힘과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야 합니다. 그리고 그 승리의 그날 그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며 그분의 아름다움을 드러내는 그런 보석으로 세상 속에 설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용기를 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왕이 이미 오셨고 지금도 함께 하셨고 그리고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그러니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절망 대신 기쁨을, 두려움 대신 평화를, 묶임 대신 자유를 주시는 왕 예수 그리스도께 여러분의 삶 전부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 안에서 다시 기뻐하고 여러분 그 안에서 다시 일어서십시오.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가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절망을 기쁨으로, 두려움을 평화로, 묶임을 자유로 바꾸시는 왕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주님 손에 붙드시고 저를 주님 손에 붙드시고 주님의 화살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승리의 날 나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고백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 기쁨을 잃어버린 자리에서 다시 찬양을 부르고 두려움과 절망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일어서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의 군대이자 보석으로 이 세상 속에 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한번